쪽집게 마무리 객관식 71번 문제입니다. 최대 개수에 대한 문제, 개수합이 주어진 유형이고요. 자, 어느 동물원의 입장료가 어른 2,000원, 어린이는 1,500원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생각보다 좀 저렴하네요. 그죠? 어른과 어린이를 합하여 15명이 25,000원 이하로 동물원 입장하려면, 자, 어른은 최대 몇 명이 입장할 수 있는가라는 겁니다. 어른이 X명이다. 그럼 어린이 몇 명이죠? 합이 15명이니까 15-X명이 되겠다. 그렇지. 그럼 쌤이랑 입장료를 한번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른은요 2,000원입니다. X명 분을 계산해야 되는 것이고요. 더하기 어린이는 1,500원인데 몇 명? 앞서 했던 그렇지. 15명에서 어른을 제외한 X명을 제외한 15-X명이 되겠다라는 거. 어린이가. 이 금액이 25,000원 이하가 돼야 되겠다. 등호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도 정확하게 문제에서 이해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걸 만족하는 1차 부등식만 우리 친구들이요, 계산해 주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동그라미가 많기 때문에 동그라미부터 약분할게요. 동그라미 2개, 2개, 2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20x 더하기 분배 법칙입니다. 15 곱하기 15니까 얼마죠? 15, 15, 5, 25, 75, 15, 225입니다. 225 마이너스 15x의 값은 250보다는 작거나 같다. 자, 5x의 값은 225 이항하니까 25네요. 그래서 x의 범위는 의외로 좀 간단하게 나왔습니다. 5보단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요. 맥시멈 최대한 5명까지는 들어갈 수가 있겠다. 괜찮겠죠? 자, 필기하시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